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어, 하이픽셀 또 하이픽셀 하는데 요즘 하이픽셀을 맛들렸어 그냥. 오늘은 뭐 할 거냐면 하이픽셀의 침대전쟁. 저번에 침대전쟁을 어, 두 번 했었지. 저 혼자 한 번 했다가 어, 망했고, 친구랑 했다가 그때는 어 나는 망했어. 나만 망했어. 왜 내게 망 망하는 거지? 나 침대전쟁 소질이 없나? 근데 이번에는 제가 침대전쟁 연습을 안 해왔어요. 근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그냥 하는 김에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어 그래도 이번에는 아, 이 침대전쟁 저번에 한번 해봤으니까 이번엔 그래도 일 등 한번 잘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솔로. 근데 일 등 말고 이번엔 난 좀 킬을 많이 하는 목표로 하고 싶어. 킬을 좀 많이 하는 목표로 가고 싶은데 잠깐만 마크 소리 좀 올리고. 삼육구 삼육구 됐어. 음, 여덟 명. 어 잠깐 여덟 명밖에 안 됐었나? 침대전쟁 일 인 그게? 아 맞지 맞지 맞지. 생각해보니까 그 색깔 때문에, 양털 색깔 때문에 일 인용이구나. 어 야 이거 망토 이거 migration? 계정 이전하면 준다던데 한국은 아직 계정 이전하라는 이메일이 안 오던데. 어 나 무슨 색이지? 음, 어 그레이? 회색이네? 나 철 먹어주고. 근데 계정 이전을 하, 아 맞다. 이제 셧다운제가 없어졌지? 음, 물론 나는 어차피 셧다운제가 안 받긴 하는데, 근데 셧다운제는 솔직히 없어져야 됐어. 그 딱히 나도 롤 할 때 중딩 때 셧다운제 걸려가지고 답답해 죽을 뻔했는데 없어졌다니 아주 꼴이 좋아. <coughs> 근데 아직 한국 중에서도, 한국인 중에서도 몇 명 어, 계정 이전 하라고 연락 온 사람이 있다고 하던데, 음, 저는 아직 안 왔네요. 계정 이전하라고. 철 이거 요거 좀, 요걸로 좀 막아두죠. 여기는 그냥 침대는 대충 막아두고 이 정도로 막아두고 양털 먹고 다이아 같은 거 빨리 구하러 갈게요. 제 옆에 핑크색이랑 제일 가까운 곳이 핑크랑 파랑, 핑크랑 파랑이 제일 가까운데 벌써 죽이러 온 사람 있으려나? 저는 양털을 좀 많이 구매해가지고 닌자 브릿지랑 뭐 별 기술 다 쓰던데 저는 아 그런 거 못하겠어요. 저는 손이 어, 꾸져가지고 그런 거 안 돼. 절대 안 돼. 헛, 헛. 난, 아, 이 편하고 편하디 시프트 지그지그 건법. 어? 아, 예전에 애들 네 명끼리 침대전쟁한 거 재밌었는데. 야, 노란색 침대가 벌써 파괴됐어? 다이아, 다이아 세 개 먹어주고. 어우, 야, 저 사람 돌이랑 그런 걸로 간산다. 저 사람은 그거에 좀 집중하네. 좀, 그 뭐지, 침대 방어하는 거에 집중하네. 방금 누구 떨어진 거 아니야? 에이, 어, 맞네, 떨어졌네. 공으로 떨어졌대. 레드팀이. 노란 팀 없어졌고. 그럼 총 여, 여덟 팀 있는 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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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여덟 팀 있는 거네. 내가 회색 팀. 헛.
보자. 에메랄드를 먹으려면은, 아니다. 야, 저 사람, 야, 좀 물 같은 거 설치하는 거니까 좀 잘하는데? 야, 나 여기 있으면 왜 저 침대 털릴 것 같지? 아니야, 저 사람도 근데 광물 같은 거 먹어야지. 빨리 다이아 칼 먹어가지고 어, 좀 학살하고 다녀야겠다. 어, 야, 어, 떨어졌어. 야, 저 사람 계속 떨어지는데? 잠깐만, 트롤인가? 던지나? 어? 와, 근데 나 이 맵 처음 아는데? 다이아 칼이, 어, 잠깐만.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오! 나이스! 오, 야, 큰일 날 뻔했어. 저 사람 돌칼이었나? 아무튼 나보다 짱짱센 칼이었는데 방금. 잠깐만, 에메랄드가 또 어디 또 있지? 야, 파란색 침대 벌써 파괴되고, 야, 내 침대 위험한데. 잠깐만, 핑크색 어디 있지? 에메랄드 여섯 개. 이 정도면 다이아검 살 수 있었나? 이게 하나 더 나올 건데. 나이스. 팀 간의 동맹은 티밍이 안 되네? 아, 티밍 안 돼야지. 잠깐만, 팀 되면 안 되지. 어? 분홍색이 그래도 여기 넘어오진 않았네요. 아까 나한테 죽은 팀이 녹색 팀이었나? 방금? 나한테 죽은 팀 한 명이야? 아니, 근데 녹색 팀 없는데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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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상점 가가지고 근접 이거 사주고 다이아검 사주고 업그레이드로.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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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스인데 이거 살짝. 잠깐만. 오? 저번에 어이없이 한번 떨어진 적이 있어가지고 한 번 아닌가? 두 번 떨어졌나? 이번에는 좀 안 떨어지게 잘 봤다고. 오, 다이아 개꿀. 어? 하이픽셀이 근데 요즘 좀 자주 하는 것 같은데 혼자 할 때 재밌는 것 같아. 제가 야생, 마크 야생은 그렇게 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이런 서버 같은 거에서 띠까띠까 노는 거 좋아하지. 갑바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갑바도 다이아 갑바가 있었나? 철갑바, 갑옷. 아, 있네. 여, 에메랄드 여섯 개 필요하네. 지금 에메랄드 먹으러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엔드 상자에 이런 거 다 넣어두자. 이런 거 넣어두고. 아니야, 양털이랑 이거 뭐 살 수 있는 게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양털 좀 사고, 음, 유틸리티, 유틸리티에서 티엔티, 티엔티 두 개 사고. 오늘 썸네일은 아마도 티엔티가 있을 거예요. 침대벌레, 꿈수호자. 이게 진짜 그거 뭐지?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하나 사야겠다. 꿈수호자 아까 유틸리티에서 꿈수호자. 이거 적팀 오면 이거 깔아가지고 그, 그거 뭐시기냐 그거 모노게 그냥 죽여버리게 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침대 포기하고 그냥 이렇게 갑바 레벨업 하면서 다녀도 내가 일, 일 등 할 수도 잘하면은. 근데 저 사람 물 설치해둔 거 보니까 좀 부수기 빡센 것 같은데. 에메랄드 아까 세 개 있었으니까 세 개만 더 먹으면은 다이아 갑바, 갑바 아닌가? 레깅스인가 다이아? 아무튼 다이아 방어구를 먹을 수 있어요. 두 개, 오, 세 개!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다이아 갑바. 어? 어? 네 개. 개꿀? 에메랄드 네 개. 그럼 아까 세 개 있었으니까 일곱 개. 어?
이러고 아까 다이아 많이 먹고 갑바 레벨업 한 다음에 학살하는 거. 어차피 이건 팀전이 아니라 가지고 개인 개인 플레이라 가지고 웬만하면은 그 뭐라 해야 되지? 아, 그래, 여럿이서 다구리 맞아 죽을 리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갑바 좋은 놈 이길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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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꺼냈구나. 됐어. 갑옷 주세요. 아, 신발이구나. 아, 신발이랑 레깅스 주네. 아, 맞네. 이렇게 하고 이거 꺼내놓고, 어, 됐어. 조금 이제, 어, 저 분홍색 침대를 노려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그 전에, 음, 곡괭이. 곡괭이 사가자. 이 칼로 뭐 부숴서 뭐하게. 이거 곡괭이 있어야지. 곡괭이가 그, 어, 도구에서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말고는 없나? 철곡괭이나 돌곡괭이, 나무 곡괭이로 저거 부수는데 좀 시간 은근 걸릴 것 같은데. 잠깐만, 핑크색이 지금 없어, 없어. 야, 외출 갔나봐. 잠깐만, 지금이야. 어, 나도 닌자 브리지 그런 거 되면은 저까지 그냥 빠르게 퉁퉁퉁 가는 건데. 괜히 시도했다가 죽는 것보단 안전빵이 낫지. 어? 어, 느낌이 오는데? 오! 나이스! 개꿀? 뭐야? 어? 야, 이러면 두 명 남았다. 잠깐만. 하늘색 침대 파괴됐고. 그러면은 어, 침대는 저 혼자 살아있고요. 어, 그리고 핑크색이랑 저 쟤네 두 명 죽이기만 하면 이거 끝나겠는데? 쟤네 둘이 싸우니까. 잠깐만. 야, 이번 판 혹시 진짜 내가 일 등 하는 거냐고? 하이. 잘 도망, 어, 나 절로 가가지고 잡아야겠다. 잠깐만. 어? 핑크팀 탈락. 그러면은 하늘색 팀. 이건 내가 웬만하면 질 리가 없잖아. 난 침대까지 살아있는데? 잡으러 가야겠다. 지금 아마도 보구가 제가 제일 좋을 거예요. 에메랄드 먹으러 온 애들은 못 봤는데. 한 바퀴 삥 돌아서 내 침대 부수러 올려나? 아니면은 저쪽에 있으려나? 어, 깜짝아. 어. 지원금? 지원금을 완료했다는데? 어, 어. 저번에 친구랑 할 때 친구가 킬 엄청 많이 했었는데. 어? 뭐야? 나갔어? 어, 아쿠아팀이 탈락했대. 어, 시간 지나서 그런가? 왜지? 야, 이거 잠깐만, 내가 킬 일 킬밖에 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네. 킬 일 킬. 무슨 침대 일. 뭐야? 아니, 진짜 일 등 해버렸노? 응? 이러면은 오늘 굉장히 좀 빨리 끝났는데, 침대 전쟁이? 어, 여러분들 일 등 했어요. 어때요? 실력 늘었죠? <laughs> 좀 날먹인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어이가 없네. 잠깐만. 나는 한 명밖에 안 죽었고 분홍색 침대도 어, 분홍색 없을 때가 안 죽였는데? 안돼, 침대전쟁 확실히 재밌긴 하다. 좀 게임 잘 풀리고. 아, 근데 다이아검이랑 그 다이아 방어구를 제대로 활용을 못했어. 싸울 힘이 없었고 마지막 왜 죽은 거지? 침대 부서진 사람은 시간 안에 못 죽이면 죽는 건가? 그런 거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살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오늘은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그 침대 전쟁을 한번 해봤는데요. 하이픽셀 서버를 제가 좀 자주 하게 될 것 같아요. 혼자 하는 게 아무래도 모드 아니면 하이픽셀 재밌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있을 때 뭐 상황극 이런 거 할 수도 있고, 또 다음에는 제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